버전 스타트와 함께할 오늘의 퀴즈. 초성 퀴즈입니다. 오 초성! 초성 좋아하 초성, 초성, 초성 좋아. 퀴즈. 여러분, 초성들을 맞췄어요. 뭐, 라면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2010년대 가요편입니다. <놀람> 아, 쉬운데. <놀람> 잠시 후에 2 0 1 0년의 가요계의 추성이 뜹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노래 제목 가수 이름을 순서대로 외치시면 됩니다. 예리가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어요. 어, 그 노래들을. 초반, 노래들을. 이제 좀 자신감이 생깁니다. 아, 이제 올라와요. 어, 이제 올라와요. 어, 이것도 동현이랑 비슷해. 자자이 닮았는데. 확실히 아, 그쪽 그쪽입니다. 아, 예. 자, 아니에요. 이제 바랍니다. 편하게 일어주시고합니다 편하게 일어나주시고. 자, 다음 추성 보여주세요! 자, 지은, 리은 기억 쇼트! 기억 리얼이 떴습니다! 2015년! 15년? 어, 15년? 장난... 장난... 막 던져 보세요! 장난... 장난과 수구레. 수구레 장난과 수구레, 수구레. 가수는요? 에? 전통시장 아, 뭐 가수는 모르겠어 뭐야? 뭐야? 아, 내가 알려줄게 아, 내가 알려줄게! 너무 안 들어가요 태연! 태연! 잘나가서 그래! 아... 2&1? 실패! 비오 어? 실패! 비호! 비오 뭐라고요? 뭐지? 실패! 잠깐만... 뭐라고요? 태현! 50% 뭐라, 정답! 뭐라? 뭐? 뭐라고 했었어요? 2015년 조이! 조이! 잘나가서 그래! 현아! 축하드립니다 조이씨 축하드립니다 야, 조이씨 뚜루룩 선정됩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저게 네, 괜찮아요. 약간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아 여러분 퍼포먼스 <목소리> 원해요. 아저씨 들어오세요. 아저 끌어내요. 예, 끌어내요. 끌어내요. 아 하는 거야 아저씨, 지금. 아저씨 아 집에 니까아 아저씨 안 갔어요. 자 아저씨. 조이 씨 성공해. 어 쉬어 리얼피. 쉽다. 가자. 어, 조이 씨는 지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러버. 아닌데. 어. 러버? 어, 어? 러버? 러버? <laughs> 사이버, 사이버러버인데, 뭐? 사이버 러버? 사이버 로봇인데 사이버 로봇? 지금 시옷이 두 개인데 사이버 러버요 실패. 나래? 나래. 수사 로봇? 수사 로봇. 아, <laughs> 진짜 좋아하는 경찰 분인데 예. 이게 천직이다 생각하시는 분들 예. 수사 로봇. 러버. 실패. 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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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 로버. 오! 그거다. 오! 그거다. 가수는요? 가수로. 쓰리. 투. 뭐 가수를 올라요 태연, 태연, 섹시 러브, 티아라, 어? 섹시 러브요. 아, 아직 안 불렀는데. 아닌가봐. <laughs> 아닌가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무대 중심에서 주시 바랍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laughs> 갑니다 음악 주세요 정답입니다.

<목소리를> 진짜! 기 아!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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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키. 아, 키! 나가! 러시안 룰렛 레드벨벳 어? 퍼포먼스 준비되네? 어? 야, 잠깐만 이거 뭐예요? M 카여 어, 아, 아, M 카엔기자 SM의 선우배가 만났다 자 SM의 선우배가 만났습니다 음악 아, 주세요! 정답입니다! 아. 야 진짜 가나키 어디다 알아? 래하지 마. 아이춤 여기서 하거구나 그래, 와아 된다. 답이 야, 없어요. 성공이다. 성공입니다. 와 성공입니다. 엔딩 포즈까지 자 이렇게 되면은 키까지 가져가게 되고 방금 들어 소식입니다 지금 동현 씨 춤이 하나 더 늘어서 아홉 개의 <laughs> 퍼포먼스가 준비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홉 <laughs> 개 아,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됐습니다 됐습보여됐세요오이됐이됐이 올라 아라해오오이오오오이래제목이오오오오오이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이됐오 어, 됐어. 오오오이오이오오오이오오오이이오 없다고? 없다고? 업탕, <laughs> 업탕, <업타운>? 업탕, <업타운>? 업탕. <laughs> 자반복갖고 한해 반복 해보세요. 예 한해 여리여리해. 여리여리해. 어서 가수는요? 업탕. 타 사십 퍼센트 정답. 왜 자꾸 하는 거야? 사십 퍼센트 정답. 지금이 뭐예요? 여러분 지금이 뭐예요? 아 어, 동현. 동현 여름 여름해. 가수는요? 가수는요? 지금부터 실패, 뭐, 뭐? 지금 2, 저기 원 에스파? 실50% 정답 50% 정답 50% 여름 정답 여름여름해 SG워너비 실패 아니 예전에 결혼 전에 여자친구였을 때 결혼 전에 여자친구였을 때뭐 노래 불러준 적 있어? 네지금 와이프한테? 네 어떤 노래? 저기 와 청원 노래입니다 어. 한해한해 여름여름해 노을 실패 여자친구일 때 노래 불러줬는데 결혼 후에 아, 동현! 안동하 아 여름 여름에 여자친구 여자친구 아, 아이고 바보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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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여러분 퍼포먼합니다퍼포먼합니다자 진짜... 갑니다 매일매일 10개 8개, 10개 11개 11개의 퍼포먼스 오케이 오케이 렛츠고 오케이 오케이 렛츠고 이거부터 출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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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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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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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어 1번! 1번! 대대 엔딩 핸딩, 여자, 엔딩 여자 어디 와. 있어요? 카메라 핸딩, 찾아야지. 카메라, 카메라 아니, 어디 있어? 엔딩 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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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들다 그래. 이거. 어, 어, 이거. 오, 성공. 아, 자, 현 클론, 발로차, 천강. 발로 차. 이거 이거 이거. 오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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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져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져 어, 오케이. 각종 세레모니를 다 했어. 이쯤인데. 어. 네. 그래. 아 춤을 왜 짜고 있는 거야? 맞춰야 춤을 추수 있는 거야. 여기 춤을 짜고 있어. <laughs> 여보 이게 웃기나? 막 물어봐. 이게 웃기나? 막. 조화게. 그래. 야, 이거 재밌나? 아니야. 어? 맞춘다면 어. 춤을 추니까. 어. 맞춘다면. 아니야. 춤부터 해. <laughs> <laughs> <나>, <laughs> 아니, 이거 막치지주기도하요난 준비가 돼야 되 도현, 도현, 엄정아배바의 장미. 어? 맞나보자 어, 천삼일이야 맞지. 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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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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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거 아 <laughs> <laughs> 이거 이닌가이아니 어, 어, 이가 어, 어, 나이키! 오! 나이키 마지막! 어? Oh, 정답! <laughs> <laughs> <야>! 음료 드립니다, <laughs> okay. 음료 드립니다. 오, 열심히 오, 하셨기 때문에. 와, <웃음> 대박이다. 동현! 동현! 응응! 벌써 12시! <laughs> 아, 이게 뭐라고? 아, 자, 아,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이때에게죄송해 너무 오래 걸려서 한시간뜯어어아시간파우 벌써 열두 시. 우리 그 댄스 동아 네. 리더 키시. 땡씨아 땡씨송 아 땡씨송 아 땡씨송 아리씨송아오씨이아 땡씨송 아 땡씨송 아씨송아동씨아 땡씨송 아씨송아땡아 땡씨송 아 땡씨송 아땡씨아아 아, 이거구나. <laughs> <laughs> 아, 이거 뭐야? 이제 맞추면 돼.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아니아 찍을 것 같은데? 나이키, 나이키. <laughs> 어, 어디 아, 감사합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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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우리 댄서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댄스 아, 동아리. 아, 감사합니다. 아, 이다 <목소리를> 가스 <laughs> 오앞으로와 <왜 이렇게? 웃음> 아. <몬> 앞으로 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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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말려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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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는 건데 왜 저래? 연 정답. 왜? 갑자기 스페트 하는데 표현정답. 그래? 아, 어, 아이고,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아, 나 또. 그, 진짜 좋아요. 아, 저, 후기의, 야, 나답 아니에요? 네. 표현정답입니다. 본인이 네. 더 보이즈 소녀시대. 네. 아, 아, 실패. 본인 이번 실패했어요. 한번 실패했어요. 진짜 명승부였다, 또. 아, 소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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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먹어. 체력해. 어? 어? 진짜? 오늘은 노력상. 노력상. 아이, 그냥 먹어. 춤잘추서 주는 거야, 춤.